오늘 첫날입니다. 예, 축복 기도합니다. 자, 사모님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시고 가족과 지인들과 사업장에 사방의 평안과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온 가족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축복의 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월 첫날이니까 기도해 주세요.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과 사람의 복을 주시고 사방의 평안을 주시고 온 가족 일가 친척 골육 지친들을 구원하여 주시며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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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달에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도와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권사님 기도의 제목을 받았습니다.
아멘.
그 기도의 제목마다 응답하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저희 선교센터 생겼어요.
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모습을 하나님이 지키셔서 선교센터에서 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천국이 확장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 가정도 구원하여 주시고 임마누엘 가정 되게 하셔서 할렐루야 아멘의 제단이 날마다 쌓아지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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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케이, 잘 다녀오세요. 예, 어서 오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신납니다. <laughs> 새벽기도 갔다 오시는 세 분이 우리 전도팀과 합류해가지고 함께 거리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 멋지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신묘막측한 이런 역사가 항상 있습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일 한번 볼 수 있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머물러 주시고 사월 한 달도 사방에 평화 주시고 가족들 권력 지키기를 구원하여 주시고 사람의 복을 더하시고 사방의 평화를 주시고 물질의 어려움이 없게 하시고 기도의 제목마다 성령의 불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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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기도해 드릴게요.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두 아들 며느리까지 자손들까지 하나님이 책임져 주옵소서. 한 달 동안 일할 때 건강 주시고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나는 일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화이팅!
<laughs> 예수의 이름으로 사월달 축복하고 영육간에 건강 주시고 가족들 책임져 주시고 특별히 남친 성령 충만 허락하셔서 구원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들, 자식들, 자손들까지도 하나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날마다 기쁨이 샘솟게 성령으로 날마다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laughs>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올려서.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월달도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딸 되게 하시고 부모님 형제들까지 다 사방의 평안을 허락하시고 날마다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딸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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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사월달까지 기도해 주세요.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건강 주시고 가족들도 구원하여 주시고 사방의 평안과 일터 위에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나게 도와 주옵소서. 항상 마음이 평안하고 즐겁도록 여호와 샬롬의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 그래서 그렇게 안 보였구나. 잠깐만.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달에도 건강 주시고 자녀들까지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일터에서 날마다 기쁨과 소망이 넘쳐나는 그 놀라운 은혜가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제목마다 응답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네, 건강하세요.
승리하시고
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이고, 주여. 아멘.
건강 주시고 성령 충만함 주시고 가족들, 권력 출신들, 그리고 교우들, 그리고 함께 일하는 동료들까지 다 책임져 주시고 예수님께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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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사월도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나도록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주께서 주시는 모든 은혜를 누리는 데 부족함이 없는 믿음의 부여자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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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유, 감사해요. 아이고, 파이팅.
화이팅! 오케이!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녀들 책임져 주시고 사방에 평안 주시고 함께하는 모든 이들을 기쁨의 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을지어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화이팅! 오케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전운행 책임져 주시고 사월달도 책임져 주시고 미국에 있는 가족들도 하나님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성령과 영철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아이고, 동생도 너무 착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너는 아빠가 목사님이고? 아, 목사 아들이라 벌써 생긴 게 다르고 예의가 바르고 따로. 나도 우리 아버지가 목사님이야. 오늘이 일일 날이 아니라 일일 날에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건강 주시고 안전운행 책임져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세요. 예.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 날 되게 하시고 가족들, 권력 지친들, 함께 일하는 모든 지인들까지 사방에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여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 믿어야 돼. <laughs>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사월도 행복하세요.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터가 소망이 있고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게 사방에 평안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옵시고 가족들 권력 지체들까지 다 구원하여 주시고 사방의 평안 가운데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땡, 아멘.
아멘. 땡! 땡이 아니라 아멘! 아멘!
새로 구입한
사월달인데 목사가 축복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가족들, 자손들까지 하나님 책임져 인도해 주옵소서.
예. 감사합니다.
소망의 한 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laughs> 강건하세요.
네.
예.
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월달도 자녀들 기쁨이 되어주는 그런 자손들 되도록 날마다 책임져 주시고 양육하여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셔서 우리 집사님을 통해 만민이 복을 받게 하옵소서. 손주 보는 재미가 솔솔 변하는 사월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오늘이 사월 일 일이잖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건강 주시고 삶에 기쁨 있게 하시고 자녀들과 자손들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laughs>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그렇죠? 우리 아버지 회복되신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나와요.
아, 저기 부인은 어떻게? 부인도 같이 걸리시고
그러니까 걸리지 않.
기도해드릴게요. 예수의 이름으로 건강을 주옵소서.
딸까지.
딸까지 걸렸어? 딸까지 치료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아멘. 예. 예수 믿으세요.
예.
예. 형님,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
좋은 하루 되세요.
파이팅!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시고 가족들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온 골육지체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기쁨의 소망의 달 되게 하시고 기도의 제목마다 성령의 불로 응답받는 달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laughs> 할렐루야. <laughs> 예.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월달도 가족들 골육지체들 구원하여 주시고 사방에 평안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하는 일의 기쁨과 즐거움과 수확의 열매를 누리는 축복이 허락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사월달 성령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됐어? 기다렸어.
네. 사월의 첫날이니까.
일일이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녀들과 가족들, 골육지체들 다 구원해 주시고 사방의 평안과 정말 기도 제목이 너무나 많습니다. 성령의 불로 날마다 응답하여 주옵소서. 섬기는 그분들 구원시켜 주시고 봉사가 헛되지 않고 구원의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수 이름으로 우리 권사님 축복합니다.
그러네요.
가족들, 골육지체들, 지인들까지 구원하여 주시고 사방에 평안 주옵소서. 사월도 하나님의 기쁨만 되기를 원하고 인정받는 자 되기를 원하고 기도의 제목마다 성령의 불로 응답받는 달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지혜와 총명과 명철을 더하시고 날마다 소망 중에 즐거움이 넘쳐나는 한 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아멘. 예. 알겠어. 알겠어.
화이팅! 건강하세요.
사월도 화이팅입니다.
<laughs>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방의 평안과 안전을 보호하시고 가족들 책임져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권력 지친들 구원시켜 주시고 동료들의 생명도 하나님 보호해 주옵소서. 지역을 청소할 때마다 예수의 보혈로 마음의 모든 죄악을 씻어버리는 축복의 시간들이, 세월들이 분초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항상 감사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월달도 사업을 하나님이 경영하시고 가족들도 지켜주시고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나는 복된 한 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항상 사방의 평안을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 주시고 안전운행 책임져 주시고 순간순간 분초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송이 멈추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성령 충만함을 받을지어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어때, 건강하죠?
네.
어디 아픈 것 같아? 기운이 없어.
아니, 뭐, 나이 먹으니까 좀 그렇게 하면 되죠.
그렇지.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영육간의 강건함과 사방의 평안 주시고 무엇보다도 가족들, 자녀들, 자손들까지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지켜 보호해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는 일마다 기적이 상식이 되어지는 축복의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요양사로서 섬기는 분 반드시 예수 믿고 천국 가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 사랑을 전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화이팅!
감사합니다.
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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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맨날 보니까 이뻐? 어? 깜막, 어? 이거 도망도 안 가네? 야,
아, 두 마리다.
할아버지가 축복기도 해줄게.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해야지 이놈들아. 아멘. 아멘. 그래. <laughs> 예수 믿어야 된다. 빨리 학교 가. 그만 구경하고.